안녕하세요. 정며든다입니다. 오늘은 아이브의 Rebel Heart 짧게 편집된 음악에 간단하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설명해 드릴게요. 자, 처음에 오른발 세워서 인트로, 그 다음에 1, 2, 3, 4, 5, 6, 7, 8. 자, 1번 오른쪽 엉덩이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2번 오른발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왼발 5, 6, 7, 8. 4 and 2 and 3, 4, 5, 6, 7, 8. 3번 1, 2 and 3, 4, 5, 6, 7, 8. 날로 2, 2, 3, 4, 5 and 6 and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4번 1, 2, 3, 4, 5, 6, 7 and 8, 2, 2, 3, 4, 5, 6, 7, 8, 3, 2, 3 and 4, 5, 6, 7, 8, 4, 2, 3, 4, 5, 6, 7, 8. 이거 반복하시면 되고요. 간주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연결하시고 엔딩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3, 4, 5, 6, 7, 8. 자, 1번 오른쪽 엉덩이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2번 오른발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왼발 5, 6, 7, 8. 4 and 2 and 3, 4, 5, 6, 7 and 3번. 1, 2 and 3, 4, 5, 6, 7, 8. 날로 2, 2, 3, 4, 5 and 6 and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4번. 1, 2, 3, 4, 5, 6, 7 and 8. 2, 2, 3, 4, 5, 6, 7, 8. 3, 2, 3 and 4, 5, 6, 7, 8. 4, 2, 3, 4, 5, 6, 7, 8. 이거 반복하시면 되고요. 간주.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연결하시고 엔딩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